안녕하세요. LA 금손. 오늘 105호 리모댈링 공사 마무리했습니다. 저희 집은 이렇게 룸에 들어오면 이제 바로 좌측에 여기가 이제 지금은 창고로 쓰지만 여기가 세탁장입니다. 세탁기를 넣겠다 그러면 저희는 세탁기 넣을 수 있게 제가 만들어 주죠. 근데 지금 들어오는 사람은 굉장히 급한가 봐요. 지금 이거 페인트 다 끝났고 저희 부엌부터 보여드릴게요. 부엌은 이제 여기 캐비넷은 이거 다 저기 한국말로 말하면 리스를 다 발랐고, 그 다음에 이게 천정은 다 잘라내고 저 등이 코스코에서 24불이더라고요. 근데 저거 갖다 달았더니 너무 밝고 좋아요. 그리고 이 가스레인지 여기 13년 살았는데 사실 요거 하나하나 다 제가 깨끗하게 새거나 마찬가지로 싹 다 clean up 했습니다. 부엌도 여기 보면 싹 다 요거 다. 근데 지금 벌써 짐이 들어왔어요. <laughs> 급하니까. 그 다음에 거실을 한번 보겠습니다. 거실도 요 등 다 새로 바꾸고 버티컬로 싹 다 새로 교체하고, 또 카펫, 이게 지금 급하게 들어오시는 분이 마루를 나는 하려고 그랬는데 급하다고 카펫을 깔아달라서 카펫을 깔았습니다. 그래서 마루 깔면 한 4일 더 늦는데 급하다 그래서 지금 마루를 안 깔고 카펫으로 했습니다. 돈이 더 비싸더라고요. 여기는 이제 들어와서 이게 옷장인데 옛날에 쓰시던 분이 이제 창고로 이렇게 선반을 매서 썼어요. 두 번째 이제 저희는 1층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. 따로. 그래서 화장실도 이렇게 깔끔하게 다 깨끗하게 마무리를 했고요. 여기 타일도 13년 된 타일이었는데 엄청 더러웠어요. 근데 이거 다 깨끗이 clean up 됐고, 이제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2층은 저 계단 등 저것도 새 걸로 싹 바꿨고, 그 다음에 이게 저 계단 올라가는 이 손잡이, 이게 원래는 저기 캐비넷하고 같은 색깔이었는데 그게 굉장히 더럽더라고요. 저걸 발라도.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이렇게 페인트로 끝냈습니다. 여기는 이제 2층 계단 올라오면 이렇게 저기 캐비넷이 이렇게 다 있죠. 옷장이. 와, 굉장히 중요하죠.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 이게 이제 안방입니다. 여기 짐이 벌써 들어와서 이렇게 됐는데, 여기 거울, 옷장, 다 clean up 됐고, 저 위에가 이제 큰 짐들 올려놓을 수 있는 거예요. 저희 집은 이 ceiling이 높아서 한 번 들어오면 보통 10년 이상 사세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안방 화장실 따로 있죠. 화장실. 그리고 화장실은 이것도 역시 페인트하고 다 clean up 했습니다. 깔끔하게. 샤워, 이쪽은 안방이라 좀 넓게 이 그 샤워룸 밑에 있고, 두 번째 방은 이제 가면 여기도 보세요. 아주 이게 고가 천정이 높아요. 여기도 이거 옷장이 아주 거울인데 이거 다 clean up 했고, 요 방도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. 화장실도 요게 원래는 욕조에 이게 미닫이가 있었는데, 그게 여기 캘리포니아는 그 석회가 많아 갖고 그 미닫이가 첫 번에 입주할 때 깨끗한데 한 1년만 지나면 막 더럽더라고요. 그래서 아예 이렇게 샤워 커튼을 달으라고 이렇게 만들어 줬어요. 그럼 뭐 여기도 아주 clean up이 잘 됐죠. 네, 여기도 모든 게 다 clean up. 아, 정말 힘들었습니다. 그 vertical도 잘하고 여기 또 방충망까지 다 새로 깨끗이. 그래서 이번에 새로 이사 들어오는 분은 굉장히 깔끔하게 새집 같은 상태로 살게 될 겁니다. 어찌됐든 12월 2025년 12월 리모델링 30날 끝냈습니다. 감사합니다.